자, 안녕하세요. 저는 괴담은 아오니 숲, 오니의 숲에 대한 괴담인데요. 오니의 숲 게임을 보시면 이렇게 무서운 화면이 나타나는데요. 이렇게 하시면은 마을로 가시면 그러면 보니까 아오니랑 인간들이 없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. 바로 여기 이렇게 없는 것은 바로 아오니가 사람이랑 인간, 사람, 인간 이걸 빠뜨리려고 하다가 인간도 빠뜨리고 자기 다 빠뜨린 거 아닐까요? 이 괴담 여기까지입니다.